네, 저는 서울 노원구에 살고 있고요. 지금 현재 초등교사로 근무하고 있는 임오선이라고 합니다. 권영애 선생님하고는 이천십팔 년에 버추 코칭 리더 교사 성장학교에서 처음 만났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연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은 굉장히 눈에 보이는 성과를 추구하던 사람이었어요. 저는 어, 그 교육연극 공부를 오랫동안 하면서 연수도 많이 하고, 또 책도 이제 공동 저자로 좀 내고 대회도 나가고 그런 식으로 열매를 향해서 달려가던 사람이었는데, 코칭을 통해서 내 뿌리가 무엇인지, 내 뿌리 안에 무엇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발견하고, 열매가 아닌 뿌리를 깊어지게 하는 그런 것이 코칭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사실은 마음속에 저항감이 많이 있었어요. 어떤 얘기를 하고 누가 어떤 얘기를 할 때마다 제 안에서 토를 달고 있더라고요. 저 사람은 어, 배경이 편해서 저렇게 말할 수 있는 거야. 저 사람은 사실은 저렇게 말하지만 아닐 거야. 저 사람은 어, 종교가 있어서 저런 말이 관성처럼 나오는 걸 거야. 나는 그렇지 않아. 약간 이런 제 스스로 마음에 저항감이 있었는데, 제가 드디어 깨달았어요. 그게 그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제 문제라는 거를 드디어 발견을 했는데, 그 문제가 제가 혼자 발견하고 이뤄낸 게 아니라 동아리 활동도 하고 이제 버디 코칭도 하면서 좋으신 분들을 많이 만나요. 저희는 그거를 빛의 연대라고 부르는데, 그분들이 저를 녹여주셨어요. 그분들이 정말 몇 개월 동안 제가 이제 계속해서 의심하고 <laughs> 저의 이런 말들을 되게 끝까지 들어주시고 그 안에서 빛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시고 하면서 저도 모르게 제 안에 그런 저항감이 완전히 다 사라지고 드디어 존재가 회복됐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코칭 안에 있으면 많은 사람들의 빛의 연대 속에서 내가 어둠 속에 있고 내가 어둠을 향해 웅크리고 있어도 언젠가는 빛을 향해서 갈 수 있고 빛의 자리에 있을 수 있다라는 확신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빛의 연대가 무엇이냐면 자기가 가진 고유한 빛을 찾아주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권영애 선생님을 롤 모델이나 멘토로 삼고 닮고자 했지만 어느 순간 아, 그건 내가 아니구나. 나는 내 빛이 따로 있구나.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약간 그런 것들을 회복하게 되는 시간? 저는 존재, 빛, 창의성 이게 저한테 같은 말이거든요. 저한테는 존재가 빛인 것 같아요. 그래서 드디어 제 존재를 찾았다라는 것이 빛이라는 말로 표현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저였으면 그렇게 뭔가가 이제 빵 터지고 나서 책도 되게 잘 되셨고 연수도 굉장히 잘 되셨고 그랬으면 그쪽에서 이제 스펙을 <laughs> 쌓으려고 할 것 같은데, 강사로서도 잘 될 수도 있는데 또 아니야, 나는 연구소를 차려서 그 더 많은 걸 하고 싶어, 이제 그런 그 권영애 선생님이 가시는 행보가 그 제가 갖고 있는 사회적인 잣대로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행보들이었어서 어, 처음에는 제, 제가 이제 이해가 좀 안 됐던 것 같아요. 더 잘 될 수 있는데 왜 굳이 이렇게 선택을 하시지? 이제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 단 하나, 이런 것들을 널리 알리고 싶고, 내가 했던 그런 시행착오들을 사람들이 안 겪었으면 좋겠고, 어, 한마디로 하자면 선한 영향력? 저는 좀 그 옆에서 같이 걷고 싶다. 요즘에는 그렇게 제 마음이 좀 변했습니다. 네, 저는 추천합니다. 처음에는 내가 이미 교사라는 직업이 있는데 굳이 코치라는 또 하나의 직업을 가질 필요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고, 교사라는 직업을 유지하면서 이것까지 하는 건 좀 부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코칭은 단순한 스킬이 아니더라고요. 다른 사람을 대하는 여러 가지 부분에서 제가 변하니까 다른 사람들도 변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학부모, 사실 가장 이제 선생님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상대가 학부모와 교사, 이제 여러 가지 동료 교사들일 텐데, 그 사람을 대하는 마인드가 달라져요. 그러다 보면 문제가 그냥 가, 저절로 해결되는 경험들, 그리고 학교에 있으면 자꾸만 애를 변화시켜야 될 것 같고, 자꾸만 좋은 쪽으로 제가 이끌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에서 좀 선생님들이 무리를 할 때도 있는데, 코치로서 아이들을 대할 때는 그 아이가 궁금해지고, 그 아이가 가진 존재의 빛이 궁금해지고, 이제 그것이 궁금해지다 보니까 그런 문제들이 좀 사라, 아예 그냥 사라지는, 그래서 불필요한 에너지를 좀 덜 쓰게 되는, 그렇게 변했어요. 그러니까 좀 저희가 갖고 있는 어, 문제들이 좀 피상적인 문제들이었구나, 이런 깨달음이 좀 생겼던 것 같아요. 네, 어, 여기를 선택하신 분들은 스스로 어둠에서 빛으로 나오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지신 분들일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웅크려 있지 않아도 됩니다. 본인이 가진 존재를 회복하고 싶고 본인의 빛이 무엇인지 느끼고자 하시면 어, 오시면 빛의 자리에 설 수 있습니다.